2022 버전에 새로 생긴 3D and Material 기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패널을 열겠습니다. Effect 메뉴에서 새로 생긴 3D and Material 메뉴로 마우스 포인터를 옮기면 서브 메뉴 제일 하단의 3D Classic에는 기존에 있는 기능인 3D 기능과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할 것은 맨 위에 있는 Extrude and Bevel 메뉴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패널이 열리고요. 준비된 텍스트를 클릭해서 선택하시고요. 기본적으로 3D 타입에서 Extrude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3D 효과가 나게 되는데요. 색상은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겠습니다. Depth slider를 드래그해서 두께를 결정하실 수가 있겠고요. Bevel 꺾쇠를 클릭해서 옵션을 펼치고요. Bevel을 on 상태로 놓으시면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Bevel 타입에서는 전면과 입체의 사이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씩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라운드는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만들어 주고요. Convex, Step, Classic Outline, Round Outline, Square Outline 등 다양한 모양의 타입을 제공을 해 주겠고요. 여기서 스텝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계단 모양으로 이렇게 각지게 되는데요. Repeat의 수치를 증가시켜서 계단 모양을 여러 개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즉 3을 입력하면 이와 같이 계단 모양이 3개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스텝에서 라운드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Repeat는 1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Bevel Inside에 체크를 하게 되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모양이 되겠고요. 하단 로테이션의 preset 목록에서는요. 각도를 위에서 보게 할 것인지 앞에서 보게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에서 보는 앵글, Off Axis Left는 왼쪽 상단에서 보는 모습이 되겠고요. 또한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마우스로 직접 앵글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preset 목록에서 Off Axis Front를 선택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또한 하단의 슬라이더를 좌우로 드래그해서 XY축으로 앵글을 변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Lighting 탭을 클릭해서 조명 조절 상태로 가볼게요. Intensity는 조명의 밝기가 되겠습니다. 조명을 어둡게 밝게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겠고요. 로테이션은 조명의 각도가 되겠습니다. 조명을 어느 각도에서 비치게 할 것인지를 조절하실 수가 있겠고요. Height는 조명을 앞쪽에서 비칠 것인지 위쪽에서 비칠 것인지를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Softness는 조명의 부드럽기가 되겠습니다. Shadow 버튼을 on 시키면 그림자를 처리할 수 있는 옵션들이 나타나는데요. Behind Object는 object의 뒤쪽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이고요. Below Object는 object의 하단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Distance from Object로 그림자와 텍스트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가 있겠고요. Shadow Bound 수치를 증감시켜서 그림자의 끝부분을 번지게 할 것인지 안 번지게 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기본 조명은 상단에 있는 4개 아이콘을 클릭해서 어느 각도에서 조명을 비치게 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 그림자도 조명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림자를 사용하지 않으려면 Shadow를 off로 놓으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Material 탭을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여러가지 질감을 제공을 해 주는데요. 사용하고 싶은 질감 목록을 클릭하면 이렇게 질감이 매핑이 되겠고요. 포지션에 Offset XY, Rotation, Density 수치를 조절해서 패턴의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패턴의 위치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Object 패널로 가서 Bevel Shape을 클래식 기본으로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Width 값을 감소시켜서 전면과 두께면의 경계를 또렷하게 하겠습니다. Height 값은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다시 Lighting 패널로 가볼까요? 조명의 각도, 로테이션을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입체감이 가장 잘 사는 조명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70 정도를 주도록 해볼게요. 텍스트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 선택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른 채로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 주실게요. 그리고 텍스트를 따닥 더블 클릭하고 내용을 변경해 볼게요.
이와 같이 복사해서 텍스트의 내용을 바꿔도 질감과 앵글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복제된 텍스트는 질감을 변경해 보도록 할까요? Material 탭을 클릭하시고요. Leopard를 클릭해 볼게요. 이와 같이 원하는 질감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almon을 클릭하면 이렇게 연어 질감이 되겠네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측 상단에 있는 Render with Ray Tracing을 클릭해서 렌더링을 해주시면 더욱 선명하게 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질감들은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 이외에 다른 질감도 다운로드 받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대부분이 유료가 되겠고요. 저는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해서 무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와 같이 질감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열리겠고요. 질감을 다운로드 받으려고 클릭을 하게 되면 로그인 하라는 창이 열리는데요. 구글 아이디나 어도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 주셔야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버튼이 표시가 됩니다. 사용하고 싶은 질감의 하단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질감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일러스트레이터로 건너가겠습니다. Material 하단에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다운로드 받은 질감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 Your Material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질감이 추가가 되겠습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삭제하셔도 일러스트레이터 패널에는 남아있게 됩니다. 지금 다운로드 받은 질감을 적용해 볼까요? 3D and Material 효과를 삭제를 하고 싶을 때는요, 패널을 열어야 되는데요. 윈도우 메뉴에서 Appearance를 선택해서 패널을 열어주시고요. 3D and Material 효과에 눈 아이콘을 꺼서 효과를 삭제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경우는 3D and Material 효과를 잠시 숨기는 것이 되겠고요. 완전히 삭제하고 싶다면 하단에 있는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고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본 3D and Material 사용 방법으로 다양한 3D를 제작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